진정한 교양인의 말솜씨는 지식 뽐내기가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고 관계를 풍요롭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거창한 단어가 필요 없습니다. 진심 어린 소통이면 충분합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말 많은 사람이 아니라 경청 잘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죠. 집중과 공감, 이게 바로 말솜씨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실수합니다. 상대가 말하는데 "아, 그거 저도 알아요" 하고 끼어드는 순간 대화는 끊깁니다. 흥미도 사라지고요. 온전히 듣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호응할까요? "아, 그러셨군요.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처럼 적절한 리액션을 던지세요. 고개 끄덕임이나 미소 같은 비언어 표현도 효과적입니다. 질문도 열어야 합니다. 네, 아니요로 끝나는 닫힌 질문보다는 그때 어떤 기분이셨나요? 같은 열린 질문이 좋습니다. 상대방이 더 깊이 이야기할 수 있게 유도하세요. 교양 있는 사람은 비속어나 경멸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긍정적이고 품위 있는 언어를 선택하죠. 이는 상대도 나도 품격을 높여줍니다. 부정 표현을 긍정으로 바꿔보세요. 늦잠 자지 말아야지 보다 일찍 일어나야지처럼요. 상대에게도 그건 잘못됐어 보다 이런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가 부드럽습니다. 자랑은 피하고 경험을 나누세요. 저는 이런 경험을 통해 배웠어요 처럼 겸손하게 말하면 듣는 이에게 더 큰 울림을 줍니다. 진정한 교양은 깊은 통찰에서 나옵니다. 상대에 대한 존중도 잊지 마세요. 직업, 배경, 사상을 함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정치나 종교 같은 민감한 주제에서는 의견 강요보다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말 잘한다고 길게 늘어놓는 게 아닙니다. 핵심을 정확히 전달하는 것이죠. 장황한 설명은 듣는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메시지도 흐릿해지고요. 불필요한 추임새를 줄이세요. 그, 저, 르 같은 말은 없애고 결론부터 말하세요. 듣는 이가 지루해하기 전에 핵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유와 예시는 큰 도움이 됩니다. 어려운 개념을 설명할 때는 일상적인 비유로 쉽게 풀어주세요. 복잡한 것을 간단히, 그게 진짜 소통 기술입니다. 음성과 태도도 가다듬어야 합니다. 명확하고 안정된 목소리로 적당한 빠르기와 볼륨을 유지하세요. 눈 맞춤과 자신감 있는 태도만으로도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진정성, 배려, 공감, 이 세 가지를 마음에 새기고 대화에 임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어디서나 환영받는 멋진 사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대화 습관을 돌아보세요. 어떤 점을 개선하고 싶으신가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한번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긍정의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리고 핵심만 간단히 전달해보세요.
교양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 안에 있습니다.